안녕하세요. 지금부터 근로소득 연말정산세법, 근로소득부터 자녀공제까지 알아보겠습니다. 근로소득입니다. 근로소득이란 명칭 여하에 불구하고 근로를 제공하고 지급받는 봉급, 급료, 상여, 수당 등 모든 것을 말합니다. 프로그램 내에서는 급여 계산에 입력된 급여와 상여를 근로소득으로 집계합니다. 이 외에 발생한 인정상여, 주식매수선택권 행사이익 등 추가적으로 발생한 부분에 대하여 연말정산 자료 입력 메뉴에서 직접 입력해 주시면 됩니다. 근로소득에서 제외되는 소득입니다. 사내 근로복지기금으로부터 받은 금품, 사용자가 부담하는 보험료가 이에 속하며 이는 프로그램 내에 별도 등록하지 않습니다. 비과세되는 근로소득입니다. 큰 틀에서 네 가지가 있는데요. 실비 변상적인 급여, 국외 근로소득, 야간근로수당, 외국인 근로자의 근로소득 과세 특례입니다. 가. 실비 변상적인 급여의 경우 자가운전보조비, 피복비, 위험수당 등 일부 신고 비과세가 이에 속합니다. 나. 국외 근로소득입니다. 국외 또는 북한 지역에서 근로를 제공하고 받은 보수 중 월 백만 원 혹은 삼백만 원으로 처리되는 비과세입니다. 여기에서 북한은 국외로 지칭합니다. 다. 야간근로수당입니다. 월정급여 이백십만 원, 직전 과세기간 총급여액이 삼천만 원 이하인 근로자에 대하여 연 이백사십만 원 급여에서 비과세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월정급여의 범위입니다. 월정급여는 급여 총액에서 상여 등 부정기적인 급여와 실비 변상적인 급여를 차감한 금액입니다. 급여 총액은 매월 지급받는 봉급, 급료, 보수, 임금 이와 유사 성질의 합계이며 비과세되는 식대는 실비 변상적인 급여가 아니므로 월정급여에 속합니다. 또한 상여의 경우 매월 받으면 월정급여, 상여 지급 규정에 의해 이 개월에 한 번씩 받으면 부정기적인 급여에 포함됩니다. 라. 외국인 근로자의 근로소득 과세 특례입니다. 외국인 근로자가 단일세율을 적용 신청하는 경우 근로소득의 십구 퍼센트 한 금액을 그 세액으로 합니다. 필수사항은 아니어서 근로자가 신청하지 않은 경우는 적용하지 않습니다. 세액 감면되는 근로소득입니다. 일반적으로 조특법 삼십일화 불리우는 중소기업 취업 감면이며 십사에서 십오 년도 오십 퍼센트, 십육에서 십칠 년도 칠십 퍼센트이며 이백만 원 한도, 십팔 년도 이후 청년에 한해서 구십 퍼센트이며 동일하게 이백만 원 한도입니다. 입사 연도에 따라 요율을 달리하고 한도를 달리합니다. 프로그램 내 사원등록 메뉴에서 감면 유형 및 감면 종료일을 입력 후 급여 계산 메뉴에서 월별로 감면 처리 가능합니다.
인적공제 종류 및 공제 요건, 기본공제입니다. 단순히 부양가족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소득공제 받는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업무 시 이렇게 알아도 되지만 사실 특정 조건을 충족해야 받을 수 있습니다. 다음 자료를 보겠습니다. 소득요건, 관계요건, 나이요건, 생계요건 이 네 가지입니다. 이 네 가지가 충족되어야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소득요건부터 보겠습니다. 소득요건입니다. 근로소득금액 오백만 원, 종합소득금액이 있는 경우 백만 원 이하여야 소득요건에 충족하는 것입니다. 이는 아래의 국세청 내 근로소득공제율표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백만 원의 근로소득공제 금액은 총 급여의 칠십 퍼센트를 적용하고 있습니다. 오백만 원의 칠십 퍼센트 계산 시 삼백오십만 원이 산출되며 해당 금액 차감 시 최종 백오십만 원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에 해당 금액을 충족해야 일 인당 백오십만 원 소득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즉, 일 년 한 명의 최소 소득을 국가에서는 근로소득금액 오백만 원, 종합소득금액이 있는 경우 백만 원 이하라는 기준을 잡아놓은 것입니다. 해당 부분은 수년째 유지되고 있는 부분이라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다음은 관계요건입니다. 바로 옆 표를 보겠습니다. 나와 배우자가 있습니다. 위로는 직계 존속이 있으며 아래로는 직계 비속이 있습니다. 직계 비속, 즉 아들, 딸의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같으나 재혼한 경우에는 다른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부양가족의 아들, 딸이 같은 경우 생계요건에 따라 인적공제에 포함시킬 수 있지만 다른 경우 생계요건을 같이 하는 법률혼 관계일 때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옆 표가 기본적인 관계표이지만 X표한 며느리, 사위는 기본적으로 관계요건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다만 아들, 딸이 장애인이고 사위나 며느리가 장애인인 경우 소득요건이 맞다면 관계요건에 해당하여 인적공제를 받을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나이 요건입니다. 나이 요건은 이십과 육십을 기억해 주시면 됩니다. 직계 비속 이십 세 이하, 형제 자매 이십 세 이하 육십 세 이상, 직계 존속 육십 세 이상입니다. 쉽게 귀속연도에서 출생연도를 빼면 되며 공삼 년생 자녀의 경우 올해까지 공제 요건 대상자입니다. 육십삼 년생 아버지의 경우 올해부터 소득요건이 맞으면 인적공제 대상자로 포함시킬 수 있습니다. 또한 오십삼 년생 연로하신 분인 경우 올해부터 경로우대 추가 공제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생계요건입니다. 배우자와 자녀는 생계요건을 보지 않습니다. 쉽게 말해 생계를 같이 하는 사람, 주민등록표상 동거가족이면 되며 이 네 가지 요건을 충족하는 경우 기본공제 대상자로 소득공제 받을 수 있습니다.
본인, 배우자, 기타 부양가족이 기본공제 대상인 경우 일 인당 백오십만 원 받을 수 있습니다. 괄호 안의 나이 요건은 안내드린 내용이며 한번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동일한 사람에 대해 이중공제가 불가능합니다. 다만 장애인과 경로우대의 경우 중복공제 가능한 예외 케이스도 있습니다. 다음은 추가공제입니다. 경로우대 공제 백만 원, 장애인 공제 이백만 원, 부녀자 공제 오십만 원, 한부모 공제 백만 원입니다. 부녀자 공제와 한부모 공제의 경우 중복되는 케이스가 있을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종합소득금액 수준 삼천만 원 이하 인원이며 배우자가 없는 여성이 부양가족이 있는 경우 둘 다 충족하는 요건입니다. 이 경우 금액이 더 큰 한부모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부모 소득공제는 백만 원입니다. 자녀세액공제입니다. 자녀세액공제는 직계 비속의 세액공제 항목이 아니기 때문에 이름 그대로 자녀만 받을 수 있는 항목이었습니다. 하지만 세법 개정으로 올해 연말정산부터 부양가족 인원으로 손자, 손녀가 있는 경우 공제가 가능합니다. 다만 현재 말씀드리는 내용은 개정 안의 사항이며 법안이 통과하는 경우 적용됩니다. 동영상 제작 기준으로는 아직 통과하지 못했으며 관련 내용이 개정될 예정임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만 팔 세 이상으로 일 인 십오만 원, 이 인 삼십만 원, 삼 인부터 삼십만 원씩 추가되어 삼 인 육십만 원, 사 인 구십만 원입니다. 출산 입양의 경우 첫째 삼십만 원, 둘째 오십만 원, 셋째 이상 칠십만 원입니다. 반드시 올해 출산 입양이기에 프로그램 적용 시 첫째인지 둘째인지 등 알맞는 항목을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상 근로소득 연말정산 세법, 근로소득부터 자녀공제까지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